늘 말씀드리지만 어려운 거를 안 어렵게 보이는 게 제일 어렵다.
그죠?
네, 제 생각에는 이거는 임영웅님께는 살짝 낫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오늘의 첫 번째 곡은 또 임영웅님이 지금 정규 이게 나왔잖아요. 발매일이 사진을 한 장 딱 두고 가셨잖아요. 그래서 빨리 보고 싶잖아요. 그래서 보고 싶다 첫 곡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이렇게 끼워 맞추네.
<laughs> 네.
뭐 맞는 말이긴 하죠.
네. 아, 안 보고 싶으세요?
근데 이제 그 의도가 너무 보여가지고 약간 좀 비꼬고 싶어요.
네. <laughs> 아니 뭐 보고 싶잖아요. 여러분들 안 그러신가요? 네. 네. 아무튼 그래서 첫 곡은 임영웅님이 부르셨던 김범수님 노래 보고 싶다.
예.
네. 자, 아무튼 보고 싶기 때문에 보고 싶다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무리 기다려도 나 바보처럼 울고 있는 주는 나를 왜 기다리니 떠나가란 말야.
네. 일단은 야외 음향이기 때문에 음향 상황은 좀 열악한 걸로 보여요. 확실히 스튜디오에 비해서.
그럴 수밖에 없어요.
네.
예.
확실히 이것도 좀 소리 자체가 되게 좀 건조하게 되게 드라이하게 빠져있는 느낌이 들고요. 그리고 일단은 간주도 없었어요. 뭐 편집됐겠죠. 네. 바로 들어와 주시는데 어쨌든 이 보고 싶다 같은 경우는 이 verse도 참 중요하잖아요. 이 verse 처음에 딱 들어가는
왜 중요하죠?
아무리 기다려도 못 가. 그러니까 이게 보고 싶다가 딱히 막 verse에서 이렇게 꽂히는 듯한 멜로디를 쓴 곡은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그 전체적인 조화가 너무 좋다 보니까 파트 하나하나가 이미 우리 듣는 리스너들 입장에서 다 각인이 되어 있단 말이에요. 네. 그리고 첫 번째 <laughs> 네.
리스너.
아무튼 그리고 그 김범수님이 워낙에 아까도 말씀하셨듯이 그 너무 노래하는 분들한테는 좀 그런 전설적인 존재다 보니까 각인되어 있는 그게 있어요. 김범수님이 부르신 그 클래스 있게 부르신 그 느낌이 각인이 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보고 싶다 같은 경우는 뭐 노래도 어렵지만 굳이 이런 노래들은 잘못 건드렸을 때 안 하니만 못하는 그게 될 수도 있는데 역시나 근데 임영웅님 가장 큰 장점이 안정적으로 딱 가주는 거, 안정적으로 불안한 점이 없는 거, 되게 안정적으로 그런 부분에 있어서 verse를 표현해 주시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네.
이제 이 보고 싶다라는 곡이 굉장히 유명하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이 유명한 곡을 사람들이 조금 약간 그렇게 어렵지 않게 봐요.
네. 네.
근데 보고 싶다는 최고음이 2옥타브 10플랫이거든요.
네.
정말로 어렵습니다.
네.
그러니까 10플랫이라는 음이 엄청 높은 음은 아닌데 10플랫을 최고음으로 갖고 있는 노래 중에서 압도적으로 어려워요.
네.
그게 왜 어려운지는 제가 후렴 때 얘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네.
보고 싶다 이런 내가 미워질만 울고 싶다 모두 없던 일이 될 수
지금 근데 키가 낮거든요, 원곡에 비해서.
그게 노래방 MR이라 그래요.
네, 노래방 MR이 이 대중적으로 되게 유명한 노래들 있잖아요. 그게 한 키 정도 낮춰져 있어요. 되게 유명한 노래인데 어려우니까. 근데 노래방 입장에서는 손님들이 왔다가 아, 오늘 좀 잘 되네 하고 한 곡 더 부르고 가야 되거든. 그래서 한 키 정도를 이렇게 싹 내려놓습니다.
상술 두 개 낮은 것도 있어요.
예.
Lonely Night 이런 거 두 개 놨습니다.
<laughs> 근데 지금 한 개가 낮은데 제 생각에는 이거는 임영웅님께는 살짝 낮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럴 수 있어요.
지금 이 상태에서 한 두 키 올리면 딱 임영웅님이 가장 좀 예쁘게 표현하실 수 있는 음역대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예, 그리고 이제 아까 곽 실장이 얘기했듯이 verse의 멜로디가 뭐 엄청 꽂히거나 킬링이 있는 건 아니에요.
네.
근데 되게 천천히 빌드업이 되거든요.
네.
이거 무슨 노래예요? 진짜 절절한 이별 노래거든요.
네.
진짜 단순한 이별 노래예요. 정말 너무 보고 싶다잖아요.
네. 네.
보고 싶다. 그 감정을 표현하기 위해서 지금 verse를 이렇게 착착 쌓아가는 모습입니다.
네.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왜 이 노래가 부르기 어려운지 이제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미칠 듯 사랑했던 여기 추억고 있지만
네.
자, 음이 올라가는 부분들의 발음이 어떻죠?
이예요. 이.
예, 그리고
칠 듯 사랑했던 기억이. 네. 네.
추억들이 찾고 있지만, 자, 이 발음들 같은 경우에는 음이탈이 나기 쉽습니다.
네. 네.
왜냐? 자, 보여드릴게요.
네.
자, 소리가 안 잡혔을 때 음이탈 이렇게 나요. 키 이렇게 확 튀어버려요.
네.
웃긴 음이탈이 나요.
네.
그리고 추억, 억 먹는 소리가 나기 정말 쉽습니다.
네.
그리고 고, 이건 그냥 어려워요.
네.
고 이렇게 쪼여 들어가기 되게 쉽거든요.
네.
그래서 노래할 때 으, 오, 우, 어 고음에서 기피하는 발음들입니다. 이는 없나요? 네, 이는요 코 쪽을 이용하면 쉽게 낼 수가 있어요.
네.
근데 웬만하면 잘 안 쓰거든요.
네.
왜냐? 약간 좀 메이저한 발음은 아니에요.
네.
막 밝은 발음도 아니고 좀 기술을 써야만 좀 허용이 되는 발음이기 때문에 많이는 안 쓰는데, 이 보고 싶다는 이 후렴이 그런 발음들로 도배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다른 C플랫들에 비해 어려워요. 어려운 발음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근데 유려하게 잘 처리해 주신 모습이죠.
그러니까 이 고 막 이런 발음을 내잖아요. 근데 김범수님의 그 보고 싶다가 좋았던 이유가 이렇게 쪼여지는 발음들을 다 열고 부르셨거든요, 원곡에서.
네.
근데 워낙 시원시원하게 그게 짱짱 울려주니까 되게 좋게 들리고 더 애절하게 들리는 건데, 이 발음들에서 쪼여지게 이 노래를 커버를 하면은 이 노래 원곡의 좀 그 맛이 안 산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물론 의도적으로 쪼여줘야 되는 곡들도 있지만, 근데 임영웅님도 그거 참 잘하시잖아요. 이런 데서 목 안 쪼여지고 진짜 그냥 열어서 딱 소리 뱉어버리는 거.
네.
근데 지금 한 키 낮긴 하지만 그래도 전혀 힘들어가는 부분 하나도 없이 그냥 진짜 말하듯이 그냥 다 처리를 해버리고 있거든요. 아무리 한 키를 낮췄어도 낮은 노래는 절대 아니에요. 그냥 딱 적당한 노래지 임영웅님한테는 낮을 수 있어요.
어려워요.
근데 그냥 객관적인 기준으로 봤을 때 절대 낮은 노래는 아니지만 지금 너무나도 편안하게 거의 말하듯이 지금 사비 부분까지 표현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요거는 직접 불러보시면 제일 편한데 아무래도 영시분들은 또 저희 구독자분들은 여자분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막 실감이 안 나실 수는 있어요.
네. 네. 네.
근데 남자들한테는 아, 쉽지 않습니다. 보고 싶다.
네.
예, 이거는 쉽게 손을 안 대죠. 그래서 누구나 알지만
네. 저는 이제 노래방에서 이거 부르면은 이렇게 한 키 낮춰서 나오면은 좋아요. <laughs> 네, 아주 좋아요.
아니 뭐 예.
네.
이란 변명에 없어. 이러면 안 되지만 만큼 보고
이거
이게 어려운 또 하나의 이유, 가성이 안 돼요. 죽을 만큼 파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왜냐면은 이제 제가 아마추어 입장에서 좀 말씀을 드리면은 노래가 저기까지 죽을 만큼 보고 싶다까지 가기 전까지 부르잖아요. 이미 부하가 다 걸렸어.
아 그럼.
얼굴 빨개져 있고.
그래서 이러면 안 되지만 힘이 안 풀려요.
예. 힘이 안 풀리고 발음이 그 찍어주는 발음들이 다 아까 말했듯이 어, 이 막 이런 발음이니까 힘을 아 이제 풀어줘야지 해도 절대 풀 수가 없기 때문에 애초에 이 노래는 듣기 좋게 만들려면 그냥 발성 자체가 워낙 좋아야 된다는 거죠. 예.
그렇죠.
그리고 계속 이 좀 음역대가 임영웅님한테 지금 살짝 낮음에도 불구하고 이 뒤집는 것들 계속 잘 써주시고 계시잖아요. 들어갈 때마다.
예, 그 김범수님이 쓰셨던 거랑 동일한 길을 가고 계시죠.
네. 네. 네.
예.
보고 싶다 보고 싶다 내가 미워질 만큼 울고 싶다 이라고 떠나야만 한다고.
저 지금 의도적으로 이게 김범수님이 라이브 하실 때 보통 이렇게 멜로디 바꾸시잖아요.
예.
근데 원래 원곡에 있는 음원보다 지금 높아지면서 멜로디가 좀 임영웅님이 가장 좀 예쁘게 제가 난다고 생각하는 음역대로 들어와서 소리가 너무 예뻤어요. 여기 한다고 할 때 이 고음이. 네.
그 소리를 좋아하죠.
네.
예. 일단 그거를 알고 있다는 것.
네.
그것은 이 노래와 김범수님에 대한 어떤 조예가 있다는 것이고, 그러니까 어설프게 알면은 저렇게 멜로디를 변주해서 하는 거를 시도를 못 하거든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하려고 하다가 야, 그냥 안 되겠다 그냥 원래 거로 가버리는데, 최악의 경우는 이거랑 원래 거랑 변주된 게 섞이는 거.
네. 맞아.
근데 지금 확실하게 알고 계시니까 변주된 멜로디를 사용을 하셨고,
한다고 할 때도 약간의 저는 그 김범수님 느낌의 발성이 조금 보였어요. 그러니까 임영웅님이 원래 잘 쓰시는 소리인데 <laughs> 거기에 약간 김범수님의 색깔이 한 스푼 첨가됐다고 해야 될까?
예,
네.
그걸 다 알고 계신 거예요.
네, 많이 부르신 거죠, 이 노래도.
질 듯 사랑했던 추억들이 고 있지만 변명에 너를 없어. 죽을 만큼 싶다.
이거 약간 김범수님 느낌.
죽을 만큼 믿고 싶다.
훌륭하죠. 네.
훌륭했고 한 키를 제발 올려줬으면은 하는. 이게 그 원곡 멜로디에서 변주가 되면서 이제 그 하이를 더 찍어줄 때 진짜 예쁜 소리들이 순간순간 나와서, 근데 오히려 약간 감질맛 나서 그게 더 좋게 들릴 수도 있어요. 너무 좋은 거 계속 주는 것보다 한 번씩만 맛보여주는 것도 나쁜 선택은 아니라 보지만, 네.
저는 키를 올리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
네.
왜냐면은 이게 굉장히 애절한 노래고 진성을 쓰게 만드는 노래고요. 그러니까 그냥 절제하는 슬픔이 아니라 진짜 너무 보고 싶다라는 노래이기 때문에 조금 더 터졌어도 괜찮지 않았을까.
네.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지금 그냥 어쨌든 뽕숭아학당이잖아요.
네.
야외에서 약간 예능적인 분위기로 부르다 보니까 그냥 굳이 키를 올리시지 않은 것 같고, 나 이렇게 나오니까 그냥 하신 것 같고, 만약에 사랑의 콜센터였으면은 아니면은 뭐 다른 공연이었으면은 분명히 키를 올려달라고 좀 주문을 해주시지 않았을까.
네, 맞아요.
그러면은 이제 제가 제작진이었으면 몰래 이제 두 키 올려서 약간 개인 만족을 좀 가져갈 수도 있지 않았을까. 네, 생각을 해봅니다.
공과사를 구분해.
<laughs> 아무튼 이 보고 싶다 같은 경우는 정말 계속해서 목이 조여질 수밖에 없는 발음들이 연속해서 탁탁탁탁 나오는 곡이지만 거기에 쪼여지지 않고 진짜 편안한 느낌으로 안정적으로 잘 끌고 가주셨다라는 좀 총평을 해볼 수가 있겠네요. 네, 정리를 하면은 네.
예, 느껴보시려면은 여자 키로 된 노래방 한번 불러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뭔가 되게 안 높은데 되게 힘들어요, 노래가.
발음이 딱 고음에서 계속 짜주니까 원래 내가 다른 곡에서 더 많이 올렸어도 안 올라갈 수밖에 없거든요.
네.
네.
솔직한 생각으로 어렸을 때 김범수님이 이 노래로 굉장히 빵 떴어요.
네. 네.
예, 그러니까 국민 발라더가 됐거든요.
네.
근데 막 노래를 너무 잘한다 잘한다 하는데 제가 어렸을 때 보고 싶다를 듣고 이게 안 어려운데?
저도 그랬어요.
저도 많이 불렀거든요. 그 초등학생 때도 따라하면서 막 불렀는데 이게 왜 어렵지?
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정말 편협한 생각이었던 거지.
그러니까 늘 말씀드리지만 어려운 거를 안 어렵게 보이는 게 제일 어렵다.
그죠?
네.
예.
지금도 임영웅님 보고 싶다 버전 같은 경우도 그냥 들으면은 되게 쉬워요. 그냥 엄청 쉽게 들리거든요.
해보십시오.
더군다나 원곡에서 한 키가 내려가 있기 때문에 워낙에 쉽지만 그냥 임영웅님이 발성이 워낙에 편안하게 나오시니까 쉽게 들리는 거거든. 네, 절대로 한 키를 낮췄다고 저음역대 발라드라고는 할 수 없는 곡이기 때문에 아무튼 너무 안정적이었던 그런 곡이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